고대 그리스인들은 스포츠에 대한 사랑이 각별했습니다. 운동으로 다져진 군살 없이 탄탄한 몸이 눈에 띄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리스의 남성들은 매일매일 운동을 빼놓지 않고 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연습한 기량을 겨루는 스포츠 축제도 열렸는데요. 그것이 현재 올림픽의 시초가 됐죠. 흥미로운 점은 당시 그리스 선수들이 경기를 앞두고 많은 양의 양파를 섭취하거나 혹은 으깨서 몸에 바르곤 했다는 사실입니다. 당시 그리스인들에게는 양파가 혈액의 균형을 바로잡아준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과연 이들의 믿음처럼 양파에는 혈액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는 것일까요?